짜장짬뽕티비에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어, 회원 등급은 짜장짬뽕 회원 등급, 브이아이피 회원 등급, 브이브이아이피 회원 등급으로 어, 세 개로 나눠지고 있고요. 당첨 조합 번호를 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짜장짬뽕TV 유튜브에서 네, 가입을 누르셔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등급별로 좀 더 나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짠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삼십육 회차 종흐름 분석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당번에서는 어, 일 번, 육 번, 십삼, 십구, 이십일, 삼십삼, 보너스 번호 사 번이 나와주었습니다. 호기는 어, 이 호기가 나와주었고요. 마지막 주 오 주차 때 이 호기, 그리고 합계가 구십삼, 출연율이 구십육 점 팔 퍼센트, 홀짝이 오 대 일로 나와주었습니다. 일 등이 총 아홉 명이 나와주었는데요. 자동 다섯 명, 수동 세 명, 반자동 한 명, 총 아홉 명 모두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월수에서는 십삼 번이 이 주 연속 이렇게 출연이 되었고요. 십구 번 이월수 한 수 나와주었습니다. 십삼 번과 십구 번 이월수 나와주었고요. 네, 패턴 분석에서는 지난주차 네, 삼 번에 삼 끝이었고, 그리고 구 번에 구 끝, 삼 번에 삼 끝, 구 번에 구 끝, 네모난 칸 안에서 이렇게 보여드렸던 번호 중에 어, 일 번, 육 번, 십삼, 십구, 이십일 번, 네, 요 안에서 총 오 수나 나와주었습니다. 총 오 수나 나와주었고, 삼십삼 번 이렇게 이쪽으로 나와주었습니다. 네, 이번에 천백삼십육 회차에서는 천백삼십오 회차에 어, 보시면 일 번, 그리고 이십일 번에 일 끝, 삼십삼 번에 삼 끝, 십삼 번에 삼 끝으로 이렇게 또 네모난 칸에 또 천백삼십육 회차는 또 여기서 네모난 칸 안에서 한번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는 지난주차에서는 사 수, 오 수, 이번에는 여기서도 한 수 정도씩, 한 수, 각각 한 수씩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어, 위아래로, 위아래 번호로 이렇게 많이 출연이 되니까요. 이 부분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네, 천백삼십육 회차 오 주가 미추는 번호입니다. 단번대에서부터 팔 번, 십 번, 십 번대 십일, 십오, 십육, 십칠 번, 이십 번대 이십이, 이십오, 삼십, 삼십 번대 삼십일, 삼십이, 삼십칠, 사십 번, 사십 번대 사십오 번, 네, 십 주간 미출연 번호 이십육, 삼십오 번, 사십사 번, 십오 주간 미출연 번호 십이, 십팔, 삼십육, 삼십구, 사십이, 사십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오 주간 출연했던 번호고요. 오 주간 출연했던 번호에서 보너스 번호 포함. 네, 이번에 보너스 번호가 사 번, 오 번, 이십삼 번, 네, 삼 수가 나와주었는데요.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일 회 때부터 출연 횟수가 백팔십사 회, 오 번이 백육십육 회, 이십삼 번이 백오십육 회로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보너스 번호들은 어, 각각 제외수들로 이렇게 한번 참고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로 모의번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의번호 지난주차에서 아쉽게 십삼 번이 한 수 이렇게 나와주었는데요. 나머지에서 삼 번, 십일, 이십육, 사십, 삼십일 번, 팔 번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에서 제외수가 나와주었습니다. 네, 이번에도 이 호기가 되겠는데요. 이 호기가 현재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주차 동안 나와주었고요. 그리고 천백삼십육 회차에서는 삼 호기가 이제 나올 차례죠. 삼 호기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네, 이번에 모의번호에서는 십일, 십사, 이십삼, 사십일, 사십사, 사십오, 삼십팔 번이 되겠습니다. 네, 제외수로 가져갈 번호들은 삼 번, 십일 번, 이십삼, 사십오, 삼십팔, 사십, 삼십일 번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칠 수가 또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외수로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지금 현재, 어, 이월수 출연 횟수, 이월수에서, 어, 역시나 일 라인이 이십육 회로 가장 적게, 어, 이월수로 나와주고 있고요. 가장 많게는 오 라인이, 어, 사십삼 회로 가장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뭐 비슷하죠. 삼 라인이 삼십 회, 칠 라인도 삼십 회, 그리고 사 라인, 육 라인이 각각 또 삼십오 회로 이 라인이 삼십삼 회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외수 찾기, 총 일곱 가지의 제외수 찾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먼저 첫 번째로 회차로 보는 덧셈 제외수 지난주차 어, 십 번이 적중이 되었고요. 제외수로 이번에는 천백삼십육 회차 덧셈 해주시면 십일 번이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전회차 합계로 보는 덧셈 지난주차 십이 번 적중이 되었고 현재 육 주차 동안 적중 중입니다. 이번에는 합계가 구십삼이기 때문에 덧셈을 해주시면 어, 십이 번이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 회차 추천번호 X표시 중간번호 제외수. 지난주차 십사 번 적중이 되었고요. 현재 팔 주차 적중 중입니다. 네, 이번에는 X표시 해주시면 만나는 번호 이십팔 번, 이십팔 번이 제외수로 천백삼십육 회차 이십팔 번 나와주고 있고요. 네, 네 번째로 일 라인과 보너스 번호 덧셈 제외수, 일 라인과 보너스 번호 지난주차 이십육 번 적중, 현재 삼 주차 적중 중이고요. 이번에는 일 라인 일 번과 사 번을 덧셈 해주시면 오 번이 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로 전회차 랜덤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 어, 아쉽게도 일 번이 출연이 되었고요. 일 번 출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천백삼십육 회차 육 번이 되겠습니다. 육 번이 제외수로 되겠고요. 어, 여기서는 구 주차 동안, 어, 적중 중이다가, 어, 이번에 일 번이 출연이 되는 바람에 구 주차의 적중은, 어, 이번에 깨졌고요. 깨졌고 이번에 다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섯 번째로 첫 번째 번호와 전회차 끝번호 빼기. 네, 여기서 지난주차 이십 번 적중이 되었고요. 현재 구 주차 동안 적중 중입니다. 이번에는 첫 번째 번호 일 번과 전회차, 전회차의 이십삼 번 끝번호 이십이 번이 빼주시면 이십이 번이 <clears throat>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는 이번에 이제 방송, 이번 저번 주 방송부터, 어, 첫 번째 번호, 첫 번째 번호, 그리고 전회차죠. 전회차 끝번호죠. 전회차 바로 직전에 전회차로 빼주는 걸로 이렇게 바뀌었고요. 어, 이번에 일 번과 전회차니까 바로 직전에 전회차로 이렇게 빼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곱 번째로 마지막 십 회기차 사 라인 제외수, 지난주차 삼십삼 번이 네, 출연이 되었고요. 어, 아쉽게도 지난주차까지 칠 주간, 어, 적중이 되다가 이번에 삼십삼 번이 출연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십일 번이죠. 십일 번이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고요. 십일 번 사 라인 십 회기차 사 라인, 사 라인 이쪽이죠. 네, 십일 번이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일곱 가지의 제외수 찾기 오늘 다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일곱 가지의 제외수에서 또 여기 보시면, 어, X 표시, 어, 예상수 패턴 분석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신규로 이렇게 제외수도 아니, 어, 이렇게 예상수, 예상수 패턴으로 이렇게 한번 하고 있는데요. 패턴 분석을 어, 아직까지는 데이터가 아직 쌓이지가 않아서 지금 보신 것과 같이 잠깐 설명드리면 천백삼십오 회차 때, 어, 당번이 여기 분홍색들 일 번, 육 번, 십삼 번, 십구 번, 이십일 번, 삼십삼 번이 나와주었고 보너스 번호가 사 번이 나와주었습니다. 네, 여기서, 어, 당번들과 보너스 번호들을, 어, 이렇게 S 표시로, S 표시로 쭉쭉 꺼주시면은 이게 선이 지나가죠. S 표시 다 꺼주시면은 여기서 선이 안 지나가는 번호들이 이렇게 남습니다. 이렇게 선이 지나가지 않는 번호들이 이렇게 제가 색칠을 이렇게 회색으로, 회색으로 칠해져 있죠. 어, 이 번호들이 여기에 아래 보시면 뭐 이 번, 팔 번, 이 번, 팔 번, 십오 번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아래에 이렇게 적어뒀고요. 여기서는, 어, 지금 현재 전회차 천백삼십사 회차 때 보시면, 어, 이때는 이렇게 지금처럼 방금 또 X 표시해 주시고 이 번, 사 번 선이 안 지나간 번호들 이 번, 사 번, 십 번, 십사 번 이제 이런 식으로 이번에 사 번이 천백삼십오 회차 때 이렇게 등장이 되었죠. 사 번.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천백삼십삼 회차 때 이렇게 또 선을 꺼주시고 천백삼십사 회차에 삼 번, 삼 번이 등장이 되었고 또 구 번이 여기 등장, 이십사 번이 이렇게 등장이 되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색칠을 이렇게 해놓은 게 당번들이 이렇게 출현된 번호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좀 더 데이터를 좀 더 만들고 이걸 이제 나중에 또 한번 방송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아직까지 또 다른 방법을 또 한번 써보고, 어, 제외수들을 만들지 예상 패턴 수를 만들지는 한번 고민을 좀 해보고 요거는 또 다음에서 또 방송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어, 또 여기서 다른 방법들 이렇게 또 했으면 좋겠다는 부분들이 있으시면 한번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그러면 종흐름 분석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버튼에 보시면 밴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밴드에 무료니까 가입하셔서 자동 용지만 올려주셔도 번호를 드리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